나는 싫어해. 나는 그게 없었으면 좋겠어. 너무 튀어나온 느낌이 나고 인위적이고 그리고 약간 탕후루 같아. 씹어먹고 싶어.
그게 포인트예요. <laughs>
나는 진짜 화려한 네일을 좋아하거든. 아, 이거 말해도 되나? 뭔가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을 때 이것만 딱 화려하니까 <laughs> 너무 섹시해. 하이 큐.
큐!
오늘의 주제는 뭐죠?
오늘은 여자를 볼 때 좀 은근 신경 쓰이는 패션들.
네.
음.
그러니까 그런 거지. 이런 패션템 했을 때 이 사람이 되게 센스 있다, 예쁘다, 혹은 끌린다.
혹시 본인이 그럼 신경 쓰는 액세서리 있나요? 자기 자신.
전 양말 봅니다. 전 양말 좀 디테일하게 생각해요.
저 맨날 검은 양말만 신는데 뭐.
은근히 달라요.
<laughs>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내 액세서리를 신경 쓴다면 저 이런 거요.
<laughs> 뭐 이런 거예요? 아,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이런 거, 이런 거. <laughs> 네네네, 죄송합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let's get it.
딱 생각 뭐가 났어?
그 목줄 아니 목줄이 아니라 그 스카프보다 좀 더 타이트한?
아, 그 승무원들이 하시는 그런 느낌?
그런 느낌.
너가 그럼 풀어주고 싶어?
아니 아니.
더 묶고 싶어?
쪼이고 싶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?
알겠어요.
어.
이 스카프를 했을 때 와, 옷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라고 저는 느껴요.
대표적으로 디올 스카프 너무 이쁜 것 같아.
아, 맞아, 맞아. 디올 스카프도 이쁘고 난 보제 스카프도 되게 색이랑 좀 매칭을 잘 맞게 입는다면은 되게 나는 감탄되는 것 같아. 맞아.
오, 그러니까 센스 있다 느껴지는 것 같아, 스카프.
스카프 진짜 인정.
맞아요.
나도 이제 목선이 강조되는 패션을 좋아하거든? 그래서 목걸이 같은 거 레이어드로 하면은 너무 좋은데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청순하게 입었을 때는 청순한 거 하고 좀 이제 세게 입었을 때는 센 액세서리 하면은 와, 이 사람 진짜 옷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구나 해서 난 좋아.
응, 응.
그 머리 묶는 거 있잖아. 나 곱창 밴드가 그렇게 좋아.
어.
이게 곱창 밴드가 좀 일반 머리끈에 비해 좀 두껍고 크단 말이야.
어.
그래서 머리가 작아 보여.
어.
그래서 이런 거를 만약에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밴드를 찾아서 하면은 오, 센스 있는 것 같아요.
아. 어. 곱창 밴드도 만약에 검은색, 검은색 이런 거보다는 뭔가 하나의 색깔 포인트가 있으면은 잘 입는구나 좀 느낄 것 같아.
맞아, 맞아요. 맞아, 맞아.
요새 그러신 분들 많잖아. 집게핀 하시는 분들. 아, 집게핀이 난 너무 예쁘더라고.
나도, 나도.
집게핀이나 아니면 머리를 묶었을 때 이거 찌르는 거?
어.
그런 거. 그리고 그것도 좋은데 집게핀 할 때 하는 행동도 좋아 나는.
사실 그 행동을 보여주기 위함이죠. 왜냐면 그 집게핀을 하고 온 사람은 나 못 본 것 같아. 꼭 나랑 있을 때 하지 않나?
아, 아니 나 하고 와도 좋은데 하고 왔다 풀었다가 하면은 풀 때도 좋고 다시 묶을 때도 좋아.
어. 음. 근데 난 묶을 때가 더 좋더라.
나도.
저는 개인적으로 또 여기서 글로우 립 있잖아. 반짝반짝거리는 거.
아, 그 입술 약간 두꺼워지고 하는 거?
그 물광 느낌 나는 느낌. 나는 그거 보잖아? 미쳐.
나는 싫어해. 나는 그게 없었으면 좋겠어. 너무 튀어나온 느낌이 나고 인위적이고 그리고 약간 탕후루 같아. 씹어먹고 싶어.
그게 포인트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면은 일로 와. 내 이 탕후루츠 내가 먹어야겠다. 이런 느낌이죠.
<laughs> 아, 나 그것도 좋아.
<laughs>
렌즈 색 있는 거 좀 좋아해. 이거 하나로 이미지 진짜 달라 보인다?
진짜 다르더라.
분명히 얘가 오늘 달라졌거든. 오늘 더 예쁘거든? 이거를 자세히 보면은 렌즈가 바뀐 거야. 그리고 이 서클이라나 이 크기의 차이마다 또 이미지가 다르다니까.
그거 너무 좋아해. 맞아, 맞아. 다르더라. 형도 좋아할 거야. 네일.
아, 네일 개 좋아요. 나는 진짜 화려한 네일을 좋아하거든. 아, 이거 말해도 되나? 뭔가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을 때 이것만 딱 화려하니까 <laughs> 너무 섹시해. 아니 솔직히 섹시한 포인트 말했어요.
인정합니다. 네, 인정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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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라면은.
네.
네.
또 나는 이제 패션템들보다는 옷을 tone on tone으로 입는 사람들이 나는 옷 잘 입는 사람의 거의 끝인 것 같아. 서로 다른 옷인데 하나로 뭉치니까 이게 한 세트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. 그러면은 얘는 와, 패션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껴져서 난 그런 옷이 없거든.
형 뭐야 이거는?
이거는 그냥 블랙으로 맞춘 거지, 그냥 tone on tone보다는. 그리고 또 계속 나는 그 패션 센스를 말하는데 꼭 아까 tone on tone이었으면 난 TPO.
TPO?
TPO 뭐게?
오늘의 날씨와 관련된 옷?
아니 아니, time, place, occasion이라서 시간, 장소, 상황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.
그럼 시간마다 옷을 갈아입어야 돼? 오늘 하루 다 만나기로 했으면?
오늘 하루는 그런 옷에 맞췄으니까 데이트 코스를 그렇게 짜야지.
아, 어. 아.
우리가 좀 힙하게 놀기로 했으면 힙하게 입었거나 아니면 좀 이제 고급진 데 가기로 했으면 고급지게 입는 사람들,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입으면은 멋있어.
그건 진짜 모르겠다.
저 진짜 이거 개인적인 취향인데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 아, 이거 좀 조심스럽지만 앞에 버튼이 있어서 좀 좋아요.
네, 네, 네. 네.
<laughs> 그 뒤에 원래 보통 있잖아요. 앞에 프론트 있을 때 되게 섹시하더라고 진짜.
나도 사실 그 속옷에 대해 이야기하면은 여자 속옷 종류가 뭐가 있다, 뭐가 있다, 뭐가 있다 이런 거 모르는데 그냥 모양만으로 얘기했을 때 투명하고 면재질 엄청 얇은 거 입으면 좋던데.
패션템은 아닌데 여자친구가 잠옷을 입을 거 아니야. 근데 그냥 잠옷도 좋지만 나는 그 슬립이 그렇게 좋더라.
슬립한 잠옷? 그 뭐야? 딱 달라붙는?
아니 이런 거
와, 미쳤다. 개쩐다. 이거는 안 좋아할 수가 없겠다.
오프숄더잖아 또. 그리고 근데 나를 너무 미치게 해.
와, 대박이다.
슬립은 진짜 끝판왕이야.
잠 못 자겠다.
야, 쟤 검색해본다. <laughs>
야, 막 진짜 대박이었어. 봐봐.
검색해봐. 나는 이제 원래 액세서리를 좋아하긴 하지만 어느 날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러고 보고 있다가 그 사람 발목을 딱 봤는데 은색 레이어드로 실로 돼서 좀 이제 끈이 이렇게 살짝 떨어져 이게 돼 있으면은 막 숨이 막혀.
맞아, 맞아.
사랑인가 이게? 모르겠어. 너무 야해.
여자분들 화장을 하시잖아. 반짝이는 게 있더만. 글로우 같은 거. 그래가지고 한 번씩 이제 포옹하면 이제 다 묻거든 여기에. 그런 게 반짝이가 있어요.
경험담인가요?
아, 경험 물어봐요.
나는 괜찮은데. 난 화려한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좋은데요?
아, 괜찮아?
네. 난 올해 볼터치 이런 것도 너무 좋아.
볼터치 너무 좋다.
볼터치 존나 보호해주고 싶어.
<laughs> 많이 보호해주고 계신다 보네.
네네.
많이 보호해주네.
밴드를 좀 좋아해요.
밴드요?
네. 다쳤을 때 붙이는 그 밴드가 뭐 어디에 있으면 조금 심쿵해.
아니.
그렇지 않아? 패션템이에요.
네. 어디 부위에?
아, 그것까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냥 어디 부위에 있든 잘 어울리지 않나? 거기 부위도 좋은 것 같아. 발목에서 이렇게 붙여져 있는.
아.
저는 신발 끈을 봐요.
<laughs> 리본?
네. 근데 제가 리본을 묶으면 리본이 그냥 이렇게 빳빳하게 서 있는데 딱 떨어지는 리본이 예쁘더라고요.
아, 예쁘게 축 늘어난 거?
축 늘어나는 그게 이제 거기가 아니더라도 여기 뭐 후드티에 그것도 있고.
뭔지 알아. 후드티 리본도 귀엽게 묶으면은 더 귀엽거든.
맞아, 맞아.
아, 근데 이거는 좀 이제 20살 새내기한테 해주는 말인데, 새내기랑 그냥 아닌 사람 구별하는 방법이거든, 개인적으로. 새내기들이 이제 대학교 처음 와고 이제 20살 되면 옷을 되게 예쁘게 입잖아. 근데 가장 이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신발. 옷은 다 성인인데 신발이 이제 고등학교 때 신던 신발을 신고.
그러네. 나도 대학교 때 스케쳐스 신었던 것 같다.
지금 생각해보면은 다 이쁘게 했는데 신발이 좀 이제 언밸런스해서 신발까지 이제 이쁘게 입으면은 진짜 옷 잘 입는 소리 많이 들을 것 같아.
아, 근데 이건 오늘 찍었던 거는 지극히 저희의 취향이자 주관적 해석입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는
맞아. 찬웅이 꼬시려면 이렇게 하면 된다.
오늘 저 이건 100% 넘어갑니다.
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남자 패션템 중에서 이런 아이템이나 이런 패션 했을 때 야, 이 사람 진짜 센스 있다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
벨트도 중요한 것 같아, 남자들.
맞아. 벨트 중요해.
저스트 오피니언.
근데 나 궁금한 게 왜 항상 이렇게 하는 거지?
어? 몰라, 나 이거 우리 초창기 때 했어. 나 이거 하면 나 안 찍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뭔가 마무리 진 느낌.
마무리 안 좋아하면 심리적.
이제 차례.
아니, 음도 있잖아.
Just 오피니언.
아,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?
<laughs>
몰라.
<laughs>
누구냐?
코너는 내가 만든 건 맞고 기억이 나.
어.
근데 이 음을 누가 만들었지? 아, 그냥 해.
몰라.